안녕하세요. 모티브 성형외과 박재희 원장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있던 쌍꺼풀이든 아니면 수술로 만든 쌍꺼풀이든 이제 높고 두꺼운 쌍꺼풀을 가지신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여자들 같은 경우 개인적 취향에 따라서 크고 두꺼운 쌍꺼풀을 선호하신 분들도 있는데, 대부분 남자 환자들은 사실은 그런 쌍꺼풀이 있으면 이제 본인이 느끼하다, 수술한 티가 나는 것 같다 해서 이제 좀 최대한 좀 자연스럽게 만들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은 그리고 높고 두꺼운 쌍꺼풀, 그게 타입이나 종류도 굉장히 여러 가지라서 이렇게 한 줄로만 돼 있는 사람, 그런 게 여러 개 겹쌍꺼풀로 있는 사람, 그리고 어릴 때는 없다가 성인이 되면서 생긴 사람, 태어날 때부터 있던 사람, 케이스가 굉장히 많지만은 기본적인 원리 자체는 거의 비슷합니다. 우선 일단은 쌍꺼풀을 없애는 것 자체는 사실은 거의 힘들거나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좀 자연스럽게 하냐? 이제 쌍꺼풀이 있더라도 그게 거의 속쌍꺼풀이거나 보이더라도 약간 보이는 쌍꺼풀은 이게 어색하지가 않은데, 말 그대로 높고 두꺼운 쌍꺼풀, 그거는 누가 봐도 좀 부담스럽고 종종 외국인이냐, 수술했냐, 그런 오해도 받는 경우가 많아서 본인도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그런 거를 좀 최대한 좀 낮춰서 속상 느낌으로 만들어주면은 그런 이제 두껍고 부담스러운 느낌들이 많이 좀 해결이 되겠죠. 그러면 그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은, 우선 그런 두껍고 높고 큰 쌍꺼풀을 가진 사람들 눈을 자세히 보면은 우선 쌍꺼풀 자체는 큰데 약간 눈이 좀 힘이 없고 좀 졸려 보이는 그런 눈을 가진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주냐면, 보통은 이제 기존에 있는 쌍꺼풀은 놔둔 채로 이제 새로 쌍꺼풀을 밑으로 만들면서 이제 눈매 교정을 같이 해서 쌍꺼풀은 좀 작게 하고 눈은 좀 또렷하게 만들어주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흔히들 환자분들이 두 줄 따기를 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하는데, 그 기본 베이스 자체는 똑같은 수술입니다. 이제 두 줄 따기라는 것도 기존에 있는 쌍꺼풀은 이제 놔둔 상태에서 이제 새로 밑에 라인을 잡으면서 이제 만드는 수술인데, 보통 두 줄 따기라고 한다면 이제 재수술인 경우 보통 두 줄 따기라고 명명하는 경우가 많고, 이제 처음 태어날 때부터 있던 환자들은 이제 원리 자체는 비슷하지만 그 경우는 기존에 있던 자연 쌍꺼풀은 놔둔 채로 이제 새로 밑에다 라인을 잡아주는 거.
그러면 이 수술이 뭐 간단하고 쉬운 수술이냐? 그건 아닙니다. 이 수술이 성형외과 눈수술 중에서도 좀 난이도가 굉장히 좀 높고 힘든 수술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쌍꺼풀이 성질 때문에 그런데, 쌍꺼풀이라는 거는 자꾸 높고 큰 쪽으로만 생기려고 그러지 낮은 쪽으로는 잘 안 생깁니다. 그래서 이걸 낮은 쪽으로 억지로 쌍꺼풀 라인을 만들어 놔도 자꾸만 기존에 있던 높은 라인들이 방해를 갖고 그쪽으로 라인이 생기거나 원래 상태로 돌아가거나 막 두 줄이 생기거나 그런 경우들이 사실 많습니다. 그래서 이 수술 자체도 어렵지만 또 그것도 하고 나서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수술하고 나서 막 눈을 만진다든지 비빈다든지 자꾸만 그런 자극을 주게 되면 새로 만든 라인이 유착이 약해지면서 다시 또 원래 라인으로 돌아가거나 두 줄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본인도 수술하고 나서 최대한 좀 자극을 주거나 만지는 행위들은 좀 조심하고 삼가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실제 케이스를 한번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런 케이스들이 굉장히 좀 많은데, 예를 들어서 이런 분들도 한번 좀 보죠. 이런 경우도 대표적인 케이스 중에 하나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 환자분도 쌍꺼풀이 굉장히 좀 높고 좀 두껍고 진하죠. 그러면서 이제 작은 눈은 아닌데 뭔가 눈에 힘이 없어요. 눈뜨림이 약해 보이고 졸려 보이죠. 이게 왜 그러냐면 쌍꺼풀이 이게 높게 걸리게 되면은 눈 뜨는 근육이 그 부위에서 딱 걸리게 돼요. 걸려서 눈이 완전히 떠지지 않고 덜 떠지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쌍꺼풀을 낮추면서 눈매 교정을 통해서 좀 두꺼운 쌍꺼풀을 좀 또렷하게 만들어주고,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고, 대신 좀 검은 자는 좀 또렷하게. 그러니까 훨씬 더 눈뜨기도 편하고 보는 사람도 눈이 이 눈보단 이 눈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의욕이 있어 보이고 좀 또렷한 인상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기존에 있는 쌍꺼풀은 놔둔 채로 이제 새로 만든 라인을 밑으로 만들어서 좀 자연스러운 속상 느낌, 그런 느낌으로 이제 만들어줬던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 환자분들도 대부분 다 마찬가지인데, 이분도 보면은 쌍꺼풀이 굉장히 좀 크고 두껍죠. 그러면서 눈에 좀 힘은 없어요. 다 보면 하나같이 좀 졸려 보이고 좀 약간 좀 힘이 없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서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좀 두꺼운 쌍꺼풀은 좀 낮춰주고 대신 눈매 교정을 통해서 좀 검은 자는 좀 또렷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니까 눈이 훨씬 더 자연스러워 보이고 인상도 훨씬 더 좀 시원한 눈매, 그런 눈매를 가질 수가 있었던 케이스입니다. 이분도 마찬가지인데 이제 쌍꺼풀이 크고 두껍죠. 좀 짝눈이 있어갖고 오른쪽은 더 두껍고 여러 겹으로 있고, 그러면서 좀 눈에 좀 힘이 없고 좀 졸려 보이고, 또 눈꼬리 각도도 달라서 오른쪽이 더 눈꼬리도 좀 올라와 보이고 이제 좀 약간 매서운 느낌도 살짝 있는데, 지금 보면 눈만 비대칭인 게 아니라 이런 경우 이제 안면 비대칭까지도 같이 있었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도 똑같이 이제 눈매 교정을 통해서 졸려 보이는 느낌을 개선해주고, 대신 이제 쌍꺼풀은 좀 최대한 좀 속쌍 느낌으로 만들어줬죠. 그리고 트임을 통해서 좀 눈꼬리 각도를 좀 조절해줘서 짝눈도 좀 교정을 같이 해줬던 케이스인데, 이 경우도 보면은 이제 눈이 훨씬 더 선명하고 좀 자연스러운 눈매. 이 경우도 이제 쌍꺼풀이 있죠. 있는데 거의 속쌍꺼풀에서 티가 안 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쌍꺼풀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있어도 이런 속쌍 느낌이면 어색하지가 않고 좀 자연스러워요. 그렇지만 이제 이런 두꺼운 쌍꺼풀은 누가 봐도 되게 느끼해 보이고 좀 피곤해 보이는 인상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높고 크고 두꺼운 쌍꺼풀 이런 거 충분히 좀 자연스럽게 만들어줄 수가 있는데, 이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절개든 뭐 비절개든 적당한 방법을 택해서 좀 두꺼운 쌍꺼풀을 좀 밑에 세로 라인을 만들어주면서 낮춰주고, 필요하면 눈매 교정이라든지 트임을 통해서 조금 더 또렷하고 좀 선명한 눈매를 만들 수 있겠습니다.